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낭트 대 로리앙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힘은 대단한 편. 물론 수비 상황에서의 대응은 개인의 능력에 맡기기 때문에 기복이 다소 심한 편이라는 점은 생각해야 할 것. 올 시즌 로리앙을 상대로 시도한 태클의 성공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낭트의 수비 기복은 상당한 변수, 득점력이 좋지는 않아 한 골 실점도 제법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낭트처럼 라인을 내리고 승부하는 팀에게는 오히려 약한 편이지만 니스-PSG- 모나코를 상대로 비길 정도로 버티는 힘이나 수비적인 기조는 굉장히 좋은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생각보다 로리앙이 낭트를 상대로 경합 상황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한 골로 경기를 매조지을 수 있을 만한 전력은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하면 좋을 것이다. 양 팀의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제법 괜찮은 반면 공격력에서는 어느 정도 기복을 보이는 팀, 다만 낭트의 수비적인 부분은 선수들의 개인 기량에 맡기는 경우가 많아 기복이 좀 심해. 로리앙이 조금 더 꾸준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결론은 지을 수 있을 듯. 전반적으로 로리앙이 강팀을 만났을 때의 퍼포먼스가 더 좋기도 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사수올로 대 유벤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닥공으로 유명했던 적이 있었지만 지난 시즌부터 중앙에 힘이 떨어지면서 기복이 심해진 상황이다. 윙어들이 기본적으로 중앙에서 공이 돌지 않으면 버로우를 탈 수밖에 없기 때문이기도 한데 유벤투스가 공격은 몰라도 수비 상황에서의 중앙 기여도는 상당히 좋은 편이다. 유벤투스가 주중에 유럽 대항전이라도 치렀으면 몰라도 유벤투스는 올 시즌 리그에서만 집중하고 있다. 전력값을 못하는 팀이라고 볼 여지는 있지만 그만큼 결과는 상당히 잘 챙기는 팀. 물론 지난 경기처럼 라치오를 상대로 3골을 넣는 투톱의 활약이 꾸준하지는 못하다는 점이 단점이나 중원과 센터백을 3명 두고 지지 않는 팀을 만드는 데는 상당히 능한 팀. 사실 라비오를 주축으로 하는 중원의 공격 기여도도 아주 맹탕은 아니다. 유벤투스의 우세를 기대한다.
유벤투스의 득점력 기복은 생각해야 하나 일단 수비 상황에서의 기여도는 상당한 편이고 사수올로의 중원과 맞부딪혀 이기면서 윙어들의 영향력을 줄이는 방식을 생각해 볼 수 있다. 물론 공격 상황에서는 개인 투톱의 기량에 의존하면서 유벤투스도 공격력을 장담까지는 하기 어려울 듯 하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브렌트포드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무리 홈에서 강하다고는 하지만 이런 득점력이 유지된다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승부 이상이 되기 어렵다. 토트넘과 풀럼전에서는 득점력이 반짝하기는 했지만 이제는 도박 혐의로 긴 출장 정지를 받은 토니의 빈자리를 상당히 느끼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이다. 마침 에버튼은 잠그는 플레이에 능한 팀. 지난 경기에서는 필드골을 허용하지 않는 등 아스날을 상대로 할 수 있는 6탄 방어는 잘했다. 물론 베투를 활용한 롱볼 전략은 적어도 공중볼에서는 장인 수준인 브렌트포드에게는 통하기 어렵다. 사실 브렌트포드를 원정원정 잡는다는 것 자체가 다른 팀에게는 난관으로 지난 시즌 아스날과 뉴캐슬을 제외하면 브렌트포드를 원정에서 잡은 팀은 하나도 없었다. 토니의 공백과 에버튼의 롱볼 전술을 브렌트포드가 잘 대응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할 것. 브렌트포드가 홈에서는 잘 지지 않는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브렌트포드의 승리를 기대해도 좋을 것으로 보이지만 스코어 접근이 1순위라는 점은 변화가 없을 것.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대 셀타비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실상 주중 경기 리스크가 없는 상황이다. 앤트워프를 상대로 전반에만 3골을 넣으면서 주전 선수들을 대부분 70분 이후에 빼주면서 체력적인 세이브가 끝난 상태. 사실 앤트워프전과 이 경기가 모두 홈이라서 바르셀로나에게 주중 경기 리스크가 있다고 보기도 어려운 상태. 최근 두 경기에서 10골을 기록하는 등 공격력이 상당히 물이 올라온 모습이다. 홈임에도 500을 가동하는 등 상당히 수비적인 스타일로도 움직일 수 있는 팀. 그나마 바르샤가 텐백을 쓰는 팀에게는 약했다는 것을 저격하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바르셀로나는 헤타페와 0-0으로 비긴 경기를 제외하면 오사수나와 카디스 등 상당히 수비적인 팀들을 결국에는 뚫어내온 경험이 있다. 오히려 바르셀로나에게 주도권을 내주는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기대하는 매치다. 일단 지난 경기 주전들의 체력도 아꼈고 최근에는 수비적인 기조로 움직이는 팀들도 잘 공략해온 편 셀타비고가 수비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공격진의 화력이 극에 오른 바르셀로나가 우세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은 매우 높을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베르더 브레멘 대 쾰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쾰른을 상대로 할 때 공중볼 약점이 있는 브레멘 같은 경우는 실점 가능성이 있는 편, 다만 쾰른의 무한크로스 작전은 중앙에 사람을 많이 배치하는 것으로 어느 정도 대응 방안이 나온 상황이고 브레멘도 300과 중앙 미드필더 3명을 배치하는 등 최소한의 크로스 대비는 할 수 있는 전형을 쓰고 있다. 쾰른의 수비적인 약점을 공략하고 실점은 최소화하는 방식을 채택할 수 있을 것. 올 시즌에는 크로스 전술이 먹히지 않고 있고 압박을 중시하는 팀 특성상 힘이 빠지면서 수비가 불안해지는 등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이다. 쾰른이 무한 압박과 크로스로 화력을 증강시켜서 재미를 본 시즌도 있기는 했지만 역시 선굵은 축구에 대한 기복은 어쩔 수 없는 것이 현실. 참고로 올 시즌 쾰른은 공격 효율도 마이너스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브레멘의 승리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 쾰른의 크로스 위주 전술에 대한 대응 방식은 나온 상황이고 오히려 공격이 막히는 동안 체력이 소진되면서 수비적인 불안이 상당히 커지는 모습. 브레멘의 공중볼 장악 능력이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나 중앙에 최대한 많은 사람을 배치하는 전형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상대 수비 약점을 공략할 수 있을 것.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